네, 오늘 설교 제목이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라는 제목인데 지금 제가 좀 너무 두려운 마음에 있습니다. 같이 기도해 주심으로 함께 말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람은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누구나 살아가면서 수많은 문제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 문제들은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 작은 문제들부터 시작해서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크나큰 문제까지 이릅니다. 우리는 특별히 나의 힘으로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와 상황 가운데 있을 때 너무나 답답해하고 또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두려워하고 또 현실 앞에서 깊은 좌절감에 빠지기도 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에서도 이처럼 자신의 힘으로는 도무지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던 두 사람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도무지 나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와 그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에는 세 명의 핵심적인 등장인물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고, 두 번째는 회당장 야이로, 세 번째는 혈루증을 앓아온 여인입니다. 세 명의 여인들로 구성된 사건이 오늘 본문에서 세 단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은 21절과 24절 말씀입니다. 여기선 두 명의 등장인물이 등장하는데 예수님과 야이로가 등장을 합니다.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서 간절히 간구합니다. 제 어린 딸이 집에서 죽어가는데 제발 저희 집에 오셔서 제 딸 위에 손을 얹어 제 딸이 구원을 받아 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간절히 예수님께 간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회당장 야이로의 간구에 반응하시며 그와 함께 그의 집으로 향합니다. 21절과 24절을 보면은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이거늘, 그리고 24절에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때 당시 예수님께서는 굉장한 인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나병에 걸린 사람을 낫게 했고요. 그리고 중풍병자를 고치셨고 손 마른 자를 고치셨고 또 귀신 들린 자로부터 귀신을 쫓아내시는 등 수많은 이적들을 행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늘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었고 큰 무리들은 예수님이 가시는 길을 늘 따라다녔습니다. 이 큰 무리들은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집으로 향하는 그 길에서도 여전히 예수님과 함께 가고 있었습니다. 이때 두 번째 단락이 이제 시작됩니다. 두 번째 단락은 25절에서 34절입니다. 두 번째 단락에서는 새로운 등장인물이 등장하는데 바로 혈루증에 걸린 여인입니다.
이 혈루증에 걸린 여인은 25절을 보면 12해 동안 혈루증을 앓아왔다고 나와 있습니다. 레위기 15장에 보면은 정결법에서 여성이 피를 유출했을 때 유출하는 모든 날 동안 부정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출하여 부정한 여인과 접촉한 사람과 그리고 사물들은 그 여인의 부정함으로 그 사람과 사물도 부정해지고 또 그 부정해진 사람을 만지고 또 그 부정해진 사람이 닿은 물건들도 부정해지는 그 부정이 계속해서 전염되고 퍼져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당시 이스라엘은 부정하면 하나님께 올리는 제사에 참여를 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을 부정으로부터 조심하고 또 구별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했습니다. 이런 사회 속에서 살고 있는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인은 완전히 배척된 삶을 살아왔습니다. 완전히 고립되어진 존재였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12년이라는 세월 동안 혈루증을 앓았기 때문에 이 여인은 그 긴 시간 동안 완전히 혼자 외롭게 소외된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26절에서 자신의 혈루증을 치료하기 위해 자신의 전 재산을 다 사용하여 수많은 의사들을 만납니다. 많은 치료도 받았고 많은 의사를 만났지만 결과는 오히려 병이 더 중해진 결과를 얻었습니다. 자신의 전 재산을 써가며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했지만 여인은 자신이 가진 혈루증을 치료할 수 없었고 오히려 더 그 혈루증이 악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어떠한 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된 혈루증을 앓는 여인은 27절에서 예수님의 소문을 듣게 됩니다. 이 소문은 예수님이 어떤 병자든지 다 낫게 하시고 다 고치신다는 소문일 것입니다. 이 여인은 이제 스스로 어떠한 것도 할 수 없는 자신에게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여인은 예수님을 둘러싼 무리를 뚫고 예수님의 뒤로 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집니다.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을 했습니다. 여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여인은 예수님의 옷을 만지자 자신의 혈루증이 나은 것을 스스로 알게 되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가시던 걸음을 멈추시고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함께하던 제자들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둘러싸여 있는데 누가 옷을 만질 수도 있지 그걸 왜 물으십니까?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혈루증을 치료받은 여인이 예수님께 나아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모든 일을 사실대로 말합니다. 제가 전 재산을 써가며 치료해 보려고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나의 힘으로 더 이상 어찌할 수 없을 때 예수님의 소문을 듣게 되었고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가 구원을 받겠다고 생각하여 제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그리고 제 병이 다 나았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은 이런 여인에게 34절에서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어서 세 번째 단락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지금 혈루증 걸린 여인을 잠시 나눠가지고 잠시 잊고 있었는데, 우리는 지금 예수님께서 어딜 가고 계신지를 생각을 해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야이로가 자신의 발 앞에 엎드려서 자신의 죽어가는 딸을 살려달라고 간절히 애원하여 그의 집에 야이로의 딸을 살려주러 가고 있는 길이었습니다. 야이로의 입장에 대해서 한번 이 시간 잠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야이로는 지금 집에 죽어가고 있는 딸이 있습니다. 야이로의 딸은 간신히 살아있긴 하지만 정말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야이로는 그 속이 정말 답답하고 딸이 죽을까봐 두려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불가능해 보이던 병자들을 치료해 주신 예수님께서 자신의 딸을 치료해 주러 지금 딸이 있는 집으로 함께 가고 있을 때 야이로는 위로를 받았을 것입니다. 이제 곧 내 딸이 살 수 있다. 조금만 기다려라 딸아. 이제 예수님을 내가 데리고 갈 테니 너는 살 수 있다. 이렇게 위로를 했고 그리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잘 가고 있는 상황에서 갑자기 예수님이 멈추시더니 하시는 말씀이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면은 저희가 출근을 할 때 지하철을 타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지하철 한 칸에 타게 돼서 막 누가 밀치고 내가 밀리고 내가 밀치고 이런 되게 엄청 복잡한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때도 예수님께서는 수많은 인파들 속에서 서로 밀치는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그 가운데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라고 말하니 지금 야이로는 이 말씀을 듣고 너무 황당했을 것입니다. 빨리 집에 가서 딸이 죽기 전에 예수님 치료를 해주셔야 하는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 중에 누가 옷을 만졌냐고 저러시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이때 웬걸 한 여자가 자신이 예수님의 옷을 만졌다고 예수님 앞에 나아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35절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야이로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지금 야이로는 자신의 눈으로는 예수님께서 혈루증에 걸린 여인을 낫게 하시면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말하는 것을 두 눈으로 보면서 동시에 귀로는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라는 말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야이로는 자신의 딸이 죽었다는 말을 듣고 너무나 큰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왜냐하면 야이로의 시대도 그렇고 지금 우리도 그렇고 아무리 중한 병에 걸려도 아직 살아만 있다면은 정말 작은 희망을 가지고 어떻게든 치료해 보려고 노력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야이로도 마찬가지로 딸이 아무리 아프고 정말 아무리 죽을 위기에 처해 있어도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수많은 병자들을 치료해 주신 예수님께서는 내 딸을 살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딸이 죽어서 그러한 희망도 없어졌고 아무런 희망조차 없어졌기 때문에 야이로는 두려워했습니다. 야이로의 입장에서는 이제 모든 것이 다 끝나버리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 불평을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왜 빨리 안 가고 치료를 안 해줘서 내 딸이 죽게 만들었냐. 혹은 절망감과 슬픔에 빠져서 혼자 집으로 터벅터벅 걸어갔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야이로에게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예수님은 딸이 이미 죽어서 스스로의 힘으로 어떤 희망도 갖지 못하는 야이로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야이로는 지금 선택의 기로 앞에 놓이게 됩니다. 내가 생각하기엔 전혀 불가능한 일이지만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 자신의 집으로 가는 것과 이미 내 딸이 죽었는데 예수님이 함께 간들 무슨 소양이야 하며 혼자 집에 가는 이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됩니다. 야이로는 자신의 생각과 그리고 자신의 상식과 그리고 세상의 상식을 비록 벗어나지만 그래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 집으로 갑니다. 집에 도착한 예수님은 딸이 죽어서 울고 있는 사람들에게 울지 마라, 이 아이는 죽은 게 아니라 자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지만 그 울고 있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오히려 비웃으며 그 딸은 죽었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죽은 야이로의 딸에게 가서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죽었던 야이로의 딸이 일어나며 오늘 본문이 끝이 나게 됩니다. 오늘 세 단락으로 이루어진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십니까? 저는 우리의 삶이 야이로의 삶과 같다는 것을 말해주신다고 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야이로는 자신의 딸이 곧 죽을 것 같지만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치료를 해보고자 희망을 갖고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자신의 딸을 살려줄 것이라는 확실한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우리도 우리에게 주어진 문제와 상황 가운데 야이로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이루실 것을 믿고 기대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생각 그리고 세상의 기준, 나의 한계까지의 믿음이라는 것이었습니다. 회당장 야이로는 자신의 딸을 예수님께서 살려주실 것을 믿고 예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야이로의 믿음은 예수님께서 아직 자신의 딸이 살아있을 때 그 딸을 살려줄 수 있다는 믿음이었습니다. 야이로의 믿음은 죽은 사람은 살릴 수 없다는 자신의 생각과 세상의 기준과 자신의 한계점까지의 믿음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야이로는 자신의 딸이 죽었다는 소문을 듣고 두려움에 빠졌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저의 <clears throat> 믿음을 보았습니다. 나의 믿음은 야이로의 믿음처럼 내가 생각할 수 있는 데까지, 내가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데까지의 믿음이구나. 내가 불가능하다고 생각되는 일에는 내가 희망을 갖지 않고 두려워하는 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도 야이로처럼 우리의 생각까지만 하나님을 믿고 있지 않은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데까지, 우리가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데까지 우리의 한계 안에 하나님을 가두고 있지 않은가 한번 생각을 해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샌드위치 혹시 좋아하시나요? 저는 샌드위치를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샌드위치를 보면은 식빵이 있고 그리고 그 아래 중앙에 내용물들이 있고 다시 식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중앙의 내용물이 뭔지에 따라서 햄치즈 샌드위치가 되기도 하고 야채 샌드위치가 되기도 합니다. 샌드위치에서 핵심은 가운데 있는 내용물입니다. 네, 오늘 함께 읽은 이 본문도 이 샌드위치처럼 야이로의 이야기로 첫 번째 단락, 그리고 혈루병 여인의 이야기로 두 번째 단락, 다시 야이로의 이야기로 세 번째 단락으로 샌드위치 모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샌드위치에서 중요한 것이 중앙의 내용물이었던 것처럼 오늘 본문에서도 중요한 것은 바로 혈루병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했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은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한 것은 나는 이제 망했다, 내 삶은 이제 끝이다 하며 두려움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과 세상의 기준을 넘어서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고쳐주실 수 있다는 것을 믿는 믿음이었습니다. 두려움을 넘어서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갔을 때 예수님께서는 여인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습을 야이로의 눈 앞에서 지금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야이로에게 이렇게 행동으로 말하고 계신 것입니다. 너도 이처럼 두려워하지 말고 믿으라. 이렇게 행동으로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자신의 딸이 이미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두려워하는 야이로의 앞에서 예수님께서는 살아있는 시청각 자료로 직접 자신이 보여주시며 이런 믿음을 너도 가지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야이로에게 시청각 자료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두려워하지 말고 너의 생각과 너의 가능성과 너의 한계 안에 나를 가두지 말고 문제를 뛰어넘는 나를 믿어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십니다. 믿으십니까? 네. 전지전능한 하나님께서는 또 우리의 좋은 아버지가 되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비유로 나쁜 아버지도 자기 자식들한테는 좋은 것을 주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좋지 않은 것을 주시겠냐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야이로처럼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일 안에서만 하나님께 믿음으로 간구하고 또 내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문제 앞에서는 두려움에 떨 때가 있습니다. 불가능한 문제 앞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우리에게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우리가 맞닥뜨린 문제 앞에서 전지전능한 하나님을 믿고 전지전능한 하나님이 나의 좋은 아버지라는 사실을 생각하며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시는 크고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는 2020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그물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그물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그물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그물 던져 믿는 자에겐 능치 못함 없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기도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내 앞에 지금 나의 힘으로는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고 너무 답답하고 두렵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 시간 내 앞에 놓여진 어찌해야 할 바를 모르는 문제와 상황 가운데 있다면 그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문제를 놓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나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시여, 두렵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모든 문제와 상황 가운데 우리는 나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고 내 스스로의 노력으로나 어떠함으로 해결할 수 없기에 그 문제 앞에 좌절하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주님, 이제 더 이상 그 문제 앞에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전지전능한 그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역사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든 일들 가운데 크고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그 주님을 기대하며 또 그 바라보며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믿을 분, 우리가 의지할 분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내려놓으니 주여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서 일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일하심을 간절히 바랍니다. 전지전능한 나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우리의 문제 앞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고 그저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주님의 크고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는 2020년이 우리에게 그리고 우리의 평생의 삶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들을 이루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